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손석희입니다. 자, 이천십칠 년 대선토론 과연 누가 최고의 걸그룹이냐를 놓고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문재인 후보님.
예, 저 우리 안철수 후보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예전에는 분명히 트와이스 팬이라 그랬다가 그러다가 그 이후에 레드벨벳으로 바꾸겠다고 안 후보님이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?
지금 사실이 다 다릅니다.
다릅니까? 음.
제가 사실은 맨 처음부터 레드벨벳 팬이었습니다. 그 우리 문 후보님은 레드벨벳 팬사인회를 가보셨습니까? 그녀들의 열정 그리고 또 팬을 사랑하는 마음, 이런 것들이 저를 움직이게 한 것입니다. 어, 그러는 문 후보님께서는 왜 트와이스 팬이시면서 수지 앨범을 다운받으셨습니까?
아니요, 그거는 다운이 아니고 스트리밍이지요.
아, 아,
다운받은 것이 아닙니다.
아닙니다. 어쨌건 간에 들으셨습니다.
수지는 트와이스 선배 아닙니까? 그런 차원에서 들은 것이지요.
아닙니다. 그 팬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.
에이.
예, 그 마음을 다 아실 겁니다. 자, 두 분 시간이 다 됐고요. 다음 홍 후보님.
그 정말 참 그 토론 같지도 않은 그런 토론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유치하게. 그 걸그룹은 그냥 소녀시대가 짱 아닙니까?
응?
그 레드벨벳 트와이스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, 나는.
저 홍 후보님, 시간을 모두 쓰셨습니다.
그 나한테만 그래요, 왜?
어, 십 초만 더 드리겠습니다.
그 정말 고마워요, 사회자 양반. 그 아무튼 음, 그 아무튼 지금 대표곡 하나 없는 그룹들이 지금 판을 쳐요.
그 대표적으로 루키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 Rookie rookie my super rookie rookie.
이.
맞지 맞지. 그 느낌적인 느낌 느낌.
그 열두 시가 되면 닫혀요. Kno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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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door. 지지지지 베베베베베.
자, 오늘 토론이 아주 헬파티인데요. 부디 꼭 투표장에서 뵙겠습니다.